자, 이번에는 코어랑 그리고 하체랑 같이 좀 연결되는 운동을 해볼게요. 그대로 옆으로 누우셔가지고 자, 코어를 잡고 셋. 자, 중요한 거는 다리를 너무, 너무 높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허리가 접히는 느낌이 아니고요. 자, 그대로 골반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만 왔다 갔다 하면은 코어가 잡힌 상태에서 여기 옆 엉덩이 근육이 이렇게 수축하는 느낌들이 납니다. 둘. 그리고 발목은 힘을 바짝 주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코어와 엉덩이 근육으로 당겨준다, 당겨준다. 이런 느낌으로 하시고, 하시면서 또 돌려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하실 때 속도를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에 힘을 살짝 줘서 골반을 이런 식으로 허리를 접히지 않게 힘을 딱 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올리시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발을 올려야지 느낌보다도 여기 발 뒤꿈치 쪽을 향해서 올린다 라는 느낌으로 가시고, 또 중요한 거는 보여드리면 여기서 골반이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수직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앞으로 쏠리세요. 그러니까 마치 제 쪽에서 봤을 때는 열한 시고 화면 쪽으로 봤을 때는 한 시 방향 정도로 이렇게 해서 다리는 이런 식으로 열두 시 방향, 그리고 골반은 여기서 화면상으로 볼 때는 한 시, 제 쪽에서 할 때는 열한 시 쪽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이 중둔근 쪽으로 자극이 잘 와요.